자, 오늘은 집합과 명제 대단원 마무리하기 마지막 육십육 쪽 십삼 번부터 십칠 번까지 봐보겠습니다. 여기 뭐 사고려번 문제가 또 무섭게 보이네요. 자, 자, 십삼 번 문제 봐볼게요. 십삼 번 문제 좋은 문제인 것 같아요. 십삼 번 문제. 네, 봐봐. 자연수 n에, 얘들아, 이거 문제 잘 읽어야 돼. 우리가 보통 항상 이런 문제 나오면 여기 배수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는데 자연수 n의 약수의 집합이라고 그랬어요. 에이엔이라고 그랬어요. 그럼 여기 봐봐. 자, A의 십이에 포함된 원소가 에이엑스가 A의 십이의 약수에 포함된 원소가 X는 K의 약수의 집합에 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 되지만 충분 조건이지만 필요 조건이 되지 않는다. 그럼 이렇게 된다 이 소리지. 맞죠? 자, 이때 K의 최소값을 정하라고 그랬어. 그치? 얘들아, 그럼 여기 봐봐. 그럼 이 X라는 놈이 쉽게 생각해서, 자, 뭐의 원소야 되냐? 십이의 약수는 뭐 있어? 일, 이, 삼, 사, 육, 십이의 원소가 된다 이 소리지. 이 X가 일, 이, 삼, 사, 육, 십이가 될 때, 응? 자, 봐봐. 얘가 필요 조건, 충분 조건이 된다는 얘가 여기에 포함된다 이 소리잖아. 그치? 이해가요? 음, 그런데 얘가 십이의 원소면 당연히 에이케이의 원소가 되게 하는 이 K의 최소값을 구하라고 그랬지. 맞죠? 그럼 어떻게 되냐? 이런 생각을 해야지. 자, 봐봐. A의 십이라는 애의 집합이, 예? 얘의 집합이 뭐 해야 돼? 어? 에이케이에 어떻게 돼야 되냐? 응? 뭐가 돼야 되는 거야? 뭐가 돼야 될까? 여기에 포함돼야 된다 이 소리죠. 맞지? 십이의 약수가 K의 약수에 포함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K는 뭐 해야 되겠어? 이 십이의, 십이의 약수들을 다 포함하고 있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 이 K라는 숫자는 십이에 뭐가 돼야 되냐? 배수여야 되겠죠? 맞지? 뭔 소리냐? 가장 예를 들어볼게. A의 일은 뭐겠어? 이의 약수는 뭐가 돼? 일, 이지. 맞죠? 그러면 얘의 약수를 다 포함하려면 어떻게 돼야 되냐? 사의 약수는 어떻게 돼? 일, 이, 사지. 팔의 약수는 뭐가 되냐? 일, 이, 사, 팔이잖아. 즉 A의 약수가 어떤 거에 포함이 되려면 이 K는 이 수의 배수가 돼야 된다 이 소리잖아. 이게 배수일 때 일, 이가 항상 있는 거지. 무슨 말인지 갑니까? 그쵸? 이 K는 그럼 십이의 배수야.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선생님, 그럼 십이의 배수의 최소값을 구하라고 쓰면 답이 십이가 아닙니까? 십이가 십이에 가장 맞는 거잖아요. 그런데 필요 조건이 안 돼. 여기가 십이가 돼버리면 어떻게 돼버려요? 이게 이렇게 십이가 돼버리면 요것도 성립해버리고 요것도 성립해버리면 안 되지. 얘는 지금 뭐만 돼야 돼? 충분 조건만 돼야 되는 거니까. 그럼 최소값은 뭐가 돼? 십이의 배수 중에 십이보다 그 다음 배수는 뭐야? 이십사가 된다 이 소리죠. 이해갑니까? 그래서 최소값이 이십사가 된다 이 소리야. 자, 일부러 선생님 십삼 번 되게 되게 천천히 나름대로 혀 짧은 소리로 코맹맹이 소리로 설명을 했어요. 알았죠? 이해 갑니까? 그제? 자, 그래요. 십사 번 문제 봐보겠습니다. 아이고, 또 증명이네. 다음 부등식이 성립함을 증명하여라. 자, A가 양수고 B가 양수래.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루트가 있으니까 루트 A 더하기 루트 B의 제곱에서 루트 A 플러스 B의 제곱을 빼보자 이 소리죠. 그러면 A, A가 양수고 B가 양수니까 이 루트 에이비 더하기 B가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 이렇게 돼서 지워져 버리면 어떻게 되냐? 얘는 이 루트 에이비가 되지. 맞죠? 그렇습니까? 그럼 A가 영보다 크고 B가 영보다 크니까 얘는 그냥 영보다 크겠죠? 맞지? 그러면 루트 A 더하기 루트 B의 제곱이 마이너스 루트 A 플러스 B의 제곱이 영보다 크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 루트 A 더하기 루트 B는 루트 A 플러스 B보다 크다 이 소리지. 얘는 등호가 성립하는 거 봐줄 필요가 없죠. 크다로만 증명했고 A가 양수고 B가 양수니까 영일 수가 없는 거지. 영일 수가 없어요. 얘는. 이해갑니까? 또 이럴까봐 그래. 어? 두 수가 모두 양수인데 A에서 A를 뺐는데 이 루트 에이비야. 이 루트 에이비는 A가 영보다 크고 B가 영보다 클 때 여기에 등호가 성립할 수가 없는 거지. 절대로 성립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뭐 등호 붙거나 뭐 단 등호는 이런 이상한 헛소리 하면 안 돼요. 싫어 싫어. 싫어 싫어. 알겠죠? 자, 이 번 문제 봐보겠습니다. 이놈의 절대값. 그럼 절대값도 제곱의 차를 보는 거죠. 아이고야. 자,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A제곱 더하기 이 절대값 에이비 플러스 B의 제곱. 얘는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플러스 B의 제곱이지. 맞죠? 그러면 이 절대값 에이비 플러스 이에이비 이렇게 된다 이 소리네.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됩니까? 이의 절대값 에이비 더하기 에이비가 나오죠.
그럼 얘에서 얘를 빼면 이렇게 되니까, 자, 봐봐. 얘는 당연히 영보다 큰데 얘는 등호가 붙을 수 있지. 어떤 때 등호가 붙는 거야? 얘가 영 돼버릴 때. 절대값 에이비 더하기 A 곱하기 B가 영일 때 등호가 성립하는 거죠. 영 돼버리면. 그럼 얘는 뭔 말이야? 절대값 에이비가 마이너스 에이비가 된다는 소리는 뭐였어? A 곱하기 B가 영보다 작거나 같을 때. 얘들아, 이 문제는 지금 여기가 있는 게 아니에요. 단에 뭐 둘 다 양수라는 조건이 없어. 알겠지? 괜히 또 헛소리, 헛생각하지 마. 선생님 아까 그런다면서 일 번은 둘 다 양수라는 조건이 단에서 있었잖아. 알겠어? 그리고 절대값 에이비가 마이너스 에이비가 되면 괄호 안에 있는 게 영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마이너스 붙어서 나왔다는 거. 알겠지? 자, 그래요. 아이고야, 십오 번 봐보겠습니다. 자, 십오 번은 이런 문제 정말 중요하다고 그랬어요. 산술 기하평균 이번에 무조건 한 문제 나와. 뭐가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자, x가 양수가 y가 양수일 때의 최소값을 구하라고 그랬어. 야, 그럼 무조건 이런 문제는 전개하라고 그랬죠? 전개. 전개하면 어떻게 되니? 어떻게 되냐? 육 더하기 사 엑스와이에 엑스와이분의 구 더하기 뭐가 돼버리냐? 육 돼버리네. 그러면은 십이 더하기 사 엑스와이 더하기 엑스와이분의 구죠. 그럼 얘는 뭐보다 크거나 같은 거야? 여기 십이는 그대로 있고 여기서 산술 기하평균 준다 이 소리죠. 이 루트에 사 엑스와이 곱하기 엑스와이분의 구보다 크거나 같다 이 소리지. 그러면 엑스와이, 엑스와이 지워지니까 십이 더하기 이 루트 사, 구, 삼십육이죠. 십이 더하기 십이니까 최소값은 뭐가 되냐? 이십사가 된다 이 소리죠. 단, 단, 단. 등호는 어떤 때야? 사 엑스와이하고 엑스와이분의 구가 같을 때, 즉 사 엑스제곱 와이제곱이 구, 엑스제곱 와이제곱이 사분의 구니까 엑스와이가 모두 양수지? 그럼 x 곱하기 y가 뭐일 때? 이분의 삼일 때 성립한다. 오케이? 선생님 같으면 이걸 문제를 내겠어요. 어떤 때 성립하냐. 알겠어? x 곱하기 y가 둘 다 양수니까 이것도 이것도 헷갈릴까? 엑스와이의 제곱이 지금 사분의 구면 뭐야? 이분의 삼의 제곱이니까 x 곱하기 y가 이분의 삼인 거지. 이해 갔죠? 아이고, 자, 여기 십삼, 십사, 십오 번 잘 보고 십육 번 문제가 정말 중요합니다. 여러분 십육 번 선생님이 자, 잘라서 풀어드릴게요.
자, 십육 번 문제 가볼게. 십육 번 문제는 이게 되게 어렵습니다, 여러분. 예? 얘들아, 봐봐. 전체 집합이 이, 삼, 오, 칠, 십일, 십삼만 주어졌어. 뭐 소수래. 그치? 자, 세 집합 A, B, C에 대해 집합 A의 개수는 세 개여야 돼. 그 다음에 A 빼기 B가 하나라고 그랬지. 그러니까 즉 이 부분이 A에서 B를 뺀 부분이 여기가 한 개가 있어야 되고, A에서 C를 뺀 부분, A에서 C를 뺀 부분, 이 부분이지. 이 부분에도 한 개가 있어야 돼. 알겠어? 전체는 세 개가 있고. 그지? 자, 그런데 자, 봐보자. 다음 벤 다이어그램의 색칠한 부분, 이 부분에 속하는 원소의 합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라고 그랬어. 이 부분에, 이 부분에 속하게 되는 원소의 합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라고 그랬지. 근데 얘는 집합이 뭐가 나오진 않고 개수만 나왔단 말이야. 그러면 최소일 때를 먼저 생각을 해볼게. 최소일 때. 얘들아, 최소일 때를 생각해봐. 이 부분이 최소일 때. 자, 지금 우리가 자, 이 부분이야. 이 부분이 지금 최소일 때야. 그럼 너희가 직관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자. 자, 여기 봐봐. 집합 A의 개수는 세 개니까 여기가 최소가 될 때, 여기가 최소가 될 때는 원소의 개수가 가장 작을 때겠지. 개수가 가장 작을 때가 최소가 되겠죠. 가장 작은 개수가 없으면 그것들을 더하면 그게 가장 원소의 합이 최소값이 될 테니까. 그럼 여기 봐봐. 자, 내가 알고 있는 정보만 이용해. A 빼기 B가 한 개래. 그럼 최소가 되려면 어떻게 돼? A 빼기 B가 한 개 있어야 돼. 그럼 생각을 해보자. A 빼기 B가 이 부분이 한 개가 있어. 그 다음에 A 빼기 C도 한 개가 있지. A에서 C를 뺀 부분이야. 그럼 여기가 한 개 있다고 생각해봐. 그럼 다 맞죠? 네? A에서 C를 뺀 부분은, A에서 C를 뺀 부분은 이 부분인데 이 부분에 한 개 있으면 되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어떻게 돼? A에서 B를 뺀 부분은, 자, A에서 B를 뺀 부분은, A에서 B를 뺀 부분은, 자, 이 봐봐. 이 부분인데, 이 부분에 한 개 있으면 되는 거잖아. 근데 집합 A의 개수가 세 개라고 그랬지. 세 개라고 그랬으니까 여기에 그냥 한 개만 있어버리면 다 만족해버리자. 이 조건을 다 만족해버리지. 그리고 이 부분에는 그냥 이거 한 개만 있다 이 소리야. 여기에 한 개만 있다 이 소리야. 그 집합 A는 세 개가 있고. 얘가? 그럼 이 부분에 한 개만 있으면 되니까 이 중에서 가장 작은 값 이가 있어버리면 여기 되는 거잖아. 여기에 이가 딱 있어버리면 게임 끝난다 이 소리야. 무슨 말인지 이해가니? 그래서 최소값은 그냥 이라고 쓰면 되는 거야. 이 조건만 만족하면 되는 거니까.
이해 갔어요? 그쵸? 색칠한, 이 색칠한 부분, 이 부분의 원소의 합의 최대값, 최소값을 구하라고 그랬으니까. 그 나에게 주어진 건 이거밖에 없고. 두 번째. 자, 이제 최대값 구해보자. 최대값을 구할 때는 최대값은 이 부분에, 이 부분에 원소의 개수가 제일 많을 때겠죠? 이 부분의 원소의 개수가 제일 많을 때를 생각해보자. 이 소리지. 나에게 주어진 조건은 뭐밖에 없고, 이거밖에 없고. 그럼 여기 봐봐. 자, 집합 A의 개수가 세 개야. 세 개야. 그치? A 빼기 B도 한 개 있고 A 빼기 C도 한 개가 있어. 그럼 어떻게 생각해야 돼? 어? 이 부분에 이 부분에 두 개가 있어 버리고 이 부분에 이 부분에 두 개가 있어 버리고, 자, 이 부분에 두 개 있어 버리고 여기 한 개 있어 버리면, 그치? 집합 A는 전체가 원소의 개수 세 개 맞고 A에서 B를 빼도 한 개고 B에서 A에서 C를 빼도 여기 한 개가 있으니까 만족, 만족하는 거죠. 그치? 여기가 한 개가 있어 버리면, 그럼 여기가 두 개 있으면 이게 제일 맞는 거지. 맞죠? 선생님 말 이해 갑니까? 이해 갔어요? 안 갔어요? 갔지? 네. 그리고 여기서 최소가, 아, 이 얘기도 해야 되구나. 최소가 이가 되려면 여기서도 그냥 B 교집합 C가 한 개여 버려야죠. 어? 이, 자, 여기가 한 개 그냥 있다고 생각해야 이 하나가 있으니까 이게 최소가 되는 거야. 자, 그럼 여기 봐봐. 자, 여기 봐봐. 여기에 일단 두 개가 됐어. 우리는 이제 최대값 구하는 거야. 최대값. 최대값 구하는 거야. 그쵸? 그러면 봐봐. 자, 이 부분에 이제 뭐가 있어 버려야 돼. 자, 여기에 두 개가 있고, 예? 여기에 지금 한 개가 있지. 그럼 전체 집합이 지금 뭐냐? 이, 삼, 오, 칠, 십일, 십삼인데 이렇게 생각해버려. 난 지금 최대값 구해야 되니까 여기 이가 여기에 그냥 있고 나머지 여기가 나머지 이 부분에 그냥 삼, 오, 칠, 십일, 십삼이 다 있어버려야지 이 부분의 최대값이, 원소의 합의 최대값이 나와버리겠죠? 최고로 큰 값이. 그러면 그냥 삼 더하기 오 더하기 칠 더하기 십일 더하기 십사 이렇게 해주면 된다 이 소리지. 얘를 더하면 삼십구. 이해갑니까? 그래서 최소값은 이, 최대값은 삼십구 이렇게 된다 이 소리야. 이해가? 자, 얘들아, 이거 문제가 헷갈릴 뿐이지 어려운 문제가 아니야. 알겠지? 자, 여러분 괜히 어렵게 생각할까봐 그래요.
내가 주어진 이 조건만 만족시키면 돼, 개수가. 그러면 최소값이라는 거 원소의 개수가 이 색칠한 부분에 제일 없을 때, 제일 없을고 개수가 제일 없고 그 수가 제일 작을 때가 최소야. 최대값인 건 어떻게 했어? 이 부분의 원소의 개수가 최고로 많고 그 값들이 다 제일 큰 값들을 더한 게 최대값이야. 우리는 그것만 집중하면 되는 거야. 무슨 말 알겠지? 이 조건을 만족하면서 집합 A의 개수는 세 개를 만족하면서 A 빼기 B도 한 개, A 빼기 C도 한 개면서 세 개를 만족했을 때 최소값은 여기 한 개 있고 여기 한 개 있고 여기 한 개 있고, 그치? 그리고 그 한 개가 가장 작은 수일 때, 그리고 B 교집합 C도 여기도 그냥 여기가 한 개 이것뿐일 때가 최소. 맞지? 최대, 이 부분의 합이 최대가 될 때는 이 부분의 원소의 개수가 제일 많을 때야. 그럼 제일 먼저 우리가 주어진 게 A와 A 빼기 B와 A 빼기 C니까. 응? 여기에 두 개가 있어버리고 여기에 한 개가 있어버리면 전체가 세 개가 돼. 그리고 이 찐따 한 개가 밖에 있는 게 제일 작은 수. 이어버리고 나머지 삼, 오, 칠, 십일, 십삼 여기에 다 밀집돼 있으면 그것들의 합이 최대가 된다. 이렇게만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알았죠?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이거. 자, 이제 대단원 마무리 집합과 명제 마지막 문제 십칠 번 문제 봐볼게요. 자, 봐봐. 전체 집합 U에서 두 조건 P하고 Q의 진리집합을 각각 large P, large Q라고 하자. P 합집합 Q 빼기 P의 여집합이 전체 집합일 때, 아, P는 Q이기 위한 무슨 조건인지 말하여라 그랬어. 그쵸? 음, P는 Q이기 위한 무슨 조건인지. 단, P하고 Q는 똑같지 않대. 자, 그럼 여기 봐봐. 너희가 제일 먼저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P랑 Q 마이너스 P의 여집합이랑 합집합을 했는데 전체 집합이래. 그죠? 음. 그러면 얘를 먼저 연산을 해볼게. P 합집합, Q의 여집합, 교집합, P의 여집합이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미안해요. 막혔네. 미안합니다. 자, 제대로 해야죠. 아, 창피해. 자, 그럼 여기 봐봐. 자, 봐봐. 얘는 P 합집합, Q 빼기 P의 여집합이 여집합이지. 얘는 P 합집합, 드모르간 Q의 여집합 합집합 P 돼버리죠. 이해갑니까? 그치? 그럼 얘는 뭐가 성립하냐? 결합법칙이 성립한다고 하는 게 아니라 얘는 요렇게 생각해서 뭐 P하고 P 이렇게 바꾸면 얘는 그냥 P 합집합 Q의 여집합이 된다 이 소리죠. 그죠? 이해갑니까? 그럼 여기 봐봐. P 합집합 Q의 여집합이 전체 집합이 된다. 그치? 오, 이게 무슨 말일까? P 합집합 Q의 여집합이 전체 집합이야. 그럼 애들이 이런 생각을 해봐라. 자, 얘를 가지고 뭔가를 모르겠어. 모르겠지. P 합집합 Q의 여집합이 전체 집합이야. 아, 이건 되게 이제 고난이도인데, 여기 봐봐. 여기 봐. 얘를 이렇게 한번 생각해보자. 얘를 여기서 드모르간 법칙을 써봐. P 여집합 교집합 Q의 여집합이 전체 집합이야. 얘를 이렇게 드모르간 바꿨다 이 소리지. 그럼 얘들아, 공집합의 여집합이 뭐냐? 전체 집합이지. 그러면 여집합 여집합 똑같으니까 어머? P의 여집합 교집합 Q가 공집합이라 이 소리지. 이게 공집합이 돼버리면 얘랑 똑같게 된다 이 소리잖아. 우리가 지금 정말 중요한 게 얘를 여기까지 연산을 했어. 그래서 이렇게 놨는데 이걸 가지고 판단하려고 하지 말고 봐봐. 일단은 전체 집합을 표현할 수 있는 것 중에 여기가 여집합 부분이 있으니까 얘를 드모르간으로 다시 묶으란 말이야. 그치? 얘를 드모르간으로 묶어봤어. 그럼 여집합이 있을 때 뭐의 여집합이 전체 집합이야? 공집합이 여집합이 전체 집합이야. 그러면 P 여집합 교집합 B의 Q가 공집합이야. 그럼 얘는 뭐야? Q 교집합 P 여집합이 공집합이란 말은 뭐지? Q에서 P를 뺀 게 공집합이죠. 오다. Q 빼기 P가 공집합이면 뭐냐? Q가 P에 포함된다는 말이죠. 그지? 그럼 P는 Q이기 위한 무슨 조건이냐 물어봤는데, 자, P가 Q에 포함되는 게 아니고 Q가 P에 포함되니까 얘는 무슨 조건이야? 필요 조건이라 이 소리죠. 자, 십칠 번 문제. 자, 십육 번하고 십칠 번 문제는 확실히 사고력 업 문제라 조금 생각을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지? 십칠 번 문제 너무 어려운 문제 아닙니다. 알겠어요? 여러분 또 여기에서 갑자기 왜 또 Q 빼기 P가 공집합이면 Q가 P에 포함되어 이런 멍청한 소리 하면 안 돼. 알겠어? 알겠지? 자, 그리고 얘를 연산해서 여기가 나왔고 얘가 이렇게 했는데 여기에서 이게 포인트야. 이게 여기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해.
얘를 드모르간의 법칙. 왜? 이거를 뭐의 여집합이 공집합이, 아니, 전체 집합이면 얘가 뭐일 수밖에 없으니까. 공집합을 가지고 판단을 해서 얘가 지금 차집합 형태니까 얘를 가지고 포함관계. 무슨 조건인지를 알려면 뭐가 뭐에 포함됐니 안 됐니 이걸 알아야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 식을 최대한 그런 식으로 바라보려고 하는 생각이 있어야 된다, 이 소리입니다. 아셨죠? 자, 사고력 문제 십육 번, 십칠 번 이해가 안 가시면 선생님이 최대한 지금 이해를 안 갈까 그 부분까지 계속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돌려서 계속 생각을 하세요. 아셨죠? 정말 고생하셨습니다.